자, 고등 미적분 이 일 등급 수학 이십 쪽 삼 번 해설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로그 삼에 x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 더하기 사 로그 구분의 일의 루트 x인데 x는 m일 때 최소값 n을 가진다. 그러면 이 엠 더하기 삼 엔의 값은 무엇이냐 했습니다. 음, 일단 로그는 어, 일단 로그도 함수니까 정의역을 생각해야 되겠죠. 이제 정 진수 부분이 전부 다 영보다 커야 되고요. 근데 여기서 일단 여기는 실수 전체가 될 수 있겠지만 어, 여기서는 루트가 어, 그렇죠. 실수 x는 어, 영보다 커야지 이제 되겠죠. 영이어도 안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x가 영보다 크다 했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를 정리를 해볼까요? 로그 삼의 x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는 뭐 할 게 없고요. 자, 사는 구분의 일이랑 루트 x랑 같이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 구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 어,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사는 냅두고 루트 x는 x의 이분의 일 제곱입니다. 자, 이 지수들을 전부 다 앞으로 앞으로 나오게 하면, 자, 밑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가고요. 어, 진수에 있는 지수는 분자로 갑니다. 그래서 사 곱하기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약분해서 마이너스만 남습니다. 네, 그러면 자, 마이너스 로그 삼 엑스가 되는 거죠. 여기에다가 계산을 해보면은 자, x 분의 x제곱 플러스 사분의 구가 돼요. 자, 그러면 음, x 그다음에 사 엑스분의 구가 되겠죠. 자, 로그 삼이면 밑이 일보다 큰 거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음, 로그 삼에 x 더하기 사 엑스 플러스 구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조건이 x가 영보다 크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 x 플러스 사 엑스분의 구가 작을 때, 어, 가장 작을 때 최소값을 갖겠죠. 이 전체 값도요. 해서 어, x가 영보다 클 때 이 두 수의 합이 제일 어, 최소값을 구하려면 산술 기하 평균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 더하기 사 엑스분의 구가 이 루트에 둘이 곱한 거 어, 사분의 구가 되겠죠. 그래서 약분 되고 삼이 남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값은 어, 로그 삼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일이 되겠죠. 어, 최소값 n이군요. 음, n은 일이 되겠고, 그때 이제 등호가 성립할 때는 바로 이제 x와 사 엑스분의 구가 같을 때입니다. 자, 사 엑스 제곱이 구일 때, 음, x제곱이 이분의, 어, 사분의 구일 때, 그래서 x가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인데, 네, 플러스만 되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m은 이분의 삼입니다. 그래서 이 엠 더하기 삼 엔은 삼 더하기 삼 해서 육이 나오겠습니다.